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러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명박 무죄 시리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법원에서 정말 현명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김성호 전 국정원장이 이천팔 년 삼월, 오월 두 차례에 걸쳐서 이명박 대통령 측에 국정원 특활비 사억을 건넸다는 공소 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무죄가 나왔습니다. 무죄 이유는 김백준 씨와 김주성 국정원 기조실장이죠. 두 사람이 말이 신빙성이 낮다는 겁니다. 우선 김백준 씨 말은 경험한 사실과 그렇지 않는 사실을 구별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경험한 건지, 어떻게 경험하지 않은 건지, 어느 게 진실인지, 즉 팩트인지 아니면 자기 상상인지 이걸 구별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음 김주성 씨 진술은 처음에는 끝까지 부인하다가 나중에 가서 생각해 보니 하고 시인을 한 겁니다. 이거는 자기 죄를 반감하기 위해서 소위 김성호 국정원장에게 덮어씌운 겁니다. 그러니까 김성호 국정원장은 처음부터 마치 모르는 사람의 상가에 끌려가갖고 강제로 곡을 하는 그런 꼴이다. 정말 이거는 아니다. 다 처음부터 부인했습니다. 검찰에서부터 법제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판사는 종합해서 볼 때 결국은 신빙성이 낮다 해서 이명박 측의 사억을, 국정원 특활비 사억을 건넸다는 것은 무죄다 해서 김성호 국정원장이 무죄를 냈습니다. 그런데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기막힌 것은 이걸 이명박 대통령 일 심 재판장인 정계선 판사는 이걸 유죄를 냈습니다. 김성호 대법원장이 이명박 대통령 측에 사억을 건넨 것이 인정된다고 해서 유죄를 내렸습니다. 여러분, 같은 사법부입니다. 증언의 신빙성이 낮다.
즉 증명력이 없다 해서 한 판사는 무죄를 내렸는데 한 판사는 따져보지도 않고 그냥 검찰의 공소장 그대로 인정한 겁니다. 여러분, 어떤 판사가 적폐 판사입니까? 민주당의 논리대로 말하면 따져보지도 않고 징역 십오 년을 내린 정계선 부장판사가 적폐 판사 아닙니까? 추측대로만 했으니까요. 증명도 안 되는 추측을 갖고 판결을 했으니까요. 자기네들이 김경수 판사를 추측해갖고 판, 판결했다 그래서 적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적폐 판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탄핵해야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그 사람들 논리대로 말하면 정계선 부장판사는 신빙성도 없는 것을 추측해서 징역 십오 년이나 줬으니까 이거야말로 탄핵받아야 할 판사가 아닙니까? 민주당의 논리대로 말한다면. 자, 이렇게 이명박 대통령의 혐의는 하나하나 무죄가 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제가 처음부터 그랬지 않습니까? 이명박 대통령 무죄라고. 이거는 잡아가야 되겠다는 표적을 세워놓고 온갖 기획수사를 해서 끼워 맞춰서 추측에 추측에 상상력까지 소설까지 써가면서 장구치고 북치고 시민단체 고발하고 제이티비씨가 방송으로 나발 불고 민주당 정치인들이 잡아가야 된다고 소리소리 치고 그래서 잡아간 겁니다. 근데 법원은 이제 하나하나 사실이 아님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무죄입니다. 빨리 즉각 석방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